자, 선분의 내분점과 외분점 수업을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선분의 내분점과 외분점 나와 있는데, 선분 에이비 위에 있는 점 P에 대해서 에이피 대 피비가 M 대 N일 때 점 P를 A, 선분 에이비를 M 대 N으로 내분한다고 하고, 점 P를 선분 에이비의 내분점이라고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자, A하고 B가 있어요. 얘를 M 대 N으로 내분한 점 P가 있으면 어, 점 P를 내분점이라고 하고, 어, 에이비를 M 대 N으로 내분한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내분점은 에이비 안쪽에 있는 걸 내분점이라고 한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에이비의 연장선이 있어요. Q는 외분점이라고 하는데 얘는 연장선이 있어야 돼요. 에이비 안에, 에이비 사이에 있는 건 내분점이고, 연장선 위에 있는 거를, 연장선 위에 있는 거를 외분점이라고 합니다. 에이큐 대 비큐가 M 대 N일 때, 어, M을 그 에이비를, 선분 에이비를 M 대 N으로 외분한다고 하고, 점 Q를 에이비의 외분점이라고 합니다. 에이큐 대 비큐가 M 대 N이에요. 에이큐 대 비큐가 M 대 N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연장선 위에 있으면 외분점이고 안쪽에 있으면 내분점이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얘네들이 내분점하고 외분점을 구분하는 게 문제가 아니겠죠. 좌표를 구해야 되겠죠. 자, 수직선 위에 두 점 A, 에이엑스원, 비엑스투에 대해서 선분 에이비를 M 대 N으로 내분한 점 P, 점을 P라고 하면 얘는 이런 형태로 표현을 하고, 선분 에이비를 M 대 N으로 외분한 점 Q에 대해서는 이렇게 구해주시면 되고, 중점을 M이라고 하면 이렇게 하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중점은 에이비의 일 대 일 내분점이니까 M하고 N에다가 일을 넣어주면 요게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대표적으로 기억을 해주셔야 되는 게 요 두 공식은 외워주셔야 돼요. 어, 내분점은 두 개를 더하고 외분점은 두 개를 뺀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은데, 얘 한번 해볼게요. 자, 공식 한번 유도해 보겠습니다. 자, 에이피 대 피비가 얘가 M 대 N이에요. 자, 그럼 점과 점 사이의 거리를 할 건데, 여기서는 할 때 엑스투가 엑스원보다 크다고 한번 해볼게요.
안 그러면 절대값을 달고 다녀야 돼서 이렇게 표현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아이고야, 요게 내분점이니까 이렇게 되겠죠, 관계가. 그러면 에이피 같은 경우는 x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엑스원, 엑스투 마이너스 x 이렇게 되겠죠. 우리는 이제 <clears throat> P점의 좌표를 구하고 싶어요. 그럼 내항의 곱, 외항의 곱과 같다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전개를 해주시고, 자, x가 이렇게 돼 있으니까 우변으로 몰고 얘를 좌변으로 몰게요. 그러면은 얘가 이렇게 될 것 같고, 이거 엑스원이에요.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자, 이렇게 어, 공식이 유도가 됩니다. 그래서 어, 그 A, 선분 에이비를 엠 대 엔으로 내분한 점 P라고 했는데, 얘가 M 플러스 N 요거 두 개 B를 더한 것분에 M에다가 엑스투를 곱하고 N에다가 엑스원을 곱해서 빼주시면 됩니다. 요거는 자, 그 공식은 어, 수, 수직선에서 점과 점 사이의 거리를 이용해, 이, 이용한 비례식을 이용해서 증명을 해주시면 얘가 유도가 돼요. 자, 두 번째도 마찬가지입니다. 두 번째도 마찬가지로 해주시면 되니까 두 번째는 증명을 안 할게요. 자, 그럼 얘네들 활용할 때 어떻게 될 거냐면, 자, 에이비를 엠 대 엔으로 내분한 점이에요. 자, 공식을 외울 때 어떻게 해주냐면 얘하고 얘하고 대각선을 곱해서 뺀다, 아, 대각선을 곱해서 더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P점의 좌표는 자, M 플러스 N에다가 엠엑스투, 엔엑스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자, 증명을 잠깐 생략하고, 자, 얘가 에이비를 외분한 점 있잖아요. M 대 N으로 외분한 점이 있다고 하면 자, 어떻게 될 거냐면 엇갈려서 곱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먼 거끼리 곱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는 M이 더 크겠죠? 자, 여기 Q점을 X라고 잡으면 m 마이너스 n에다가 엠 엑스 투 마이너스 엔 엑스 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됐죠? 그래서 엇갈려서 곱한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외분점을 조금 어려워 하는데, 자, 외분점은 자, m이 더 크면 요런 관계가 유지가 될 거고, 자, 만약에 에이비가 있어요. m이 작고 n이 크면 이런 관계가 유지가 되겠죠? 그죠? 얘는 에이비 대 Q, 에이큐 대 비큐가 M 대 N인데 이때는 n이 더 큰 거고, m이 크면 요런 형태의 그림이 돼요. 요런 형태. n이 크면 요런 형태의 그림이 됩니다. 그래서 요거까지 기억을 해두시면 될 것 같고, 요 공식이 그대로 좌표 평면으로 이어져요. 넘어가서 한번 볼게요. 자, 여기는 이제 처음에 여기는 이제 증명이 나온 거고, 자, 선분 에이비를 엠 대 엔으로 내분한 점 P 이렇게 나와 있는데 좌표 평면이에요. 좌표 평면에서 X좌표들을 내분점 한 거죠. 그죠? 얘는 Y좌표들에다가 내분점 공식을 적용한 거라서 얘가 요런 형태로 형태가 나와요. 그 다음에 에이비를 엠 대 엔으로 외분한 점도 마찬가지로 수직선에 썼던 공식이랑 똑같죠? 그래서 그 공식을 그 수직선에서 했던 공식들을 그 좌표 평면에 X좌표에다가 그 다음에 Y좌표에다가 적용을 해주시면 어, 좌표 평면에서의 내분점과 외분점 공식이 끝납니다. 물론 얘도 당연히 외우셔야 돼요. 중요합니다. 예. 자, 이제 필수예제로 넘어갈게요. 자, 필수예제 칠 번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선분의 내분점과 외분점 이렇게 나와 있는데, 자, 에이비를 이 대 삼으로 내분한 점 P, 그 다음에 이 대 삼으로 외분하는 점을 Q라고 했을 때, 어, 피큐의 길이를 구하시오 이렇게 나와 있죠. 그러면 내분점하고 외분점을 구한 다음에 점과 점 사이의 거리를 이용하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자, 에이비를 그 이 대 삼으로 내분한 점 어떻게 될 거냐면, 얘는 X가 어떻게 될 거냐. 자, 두 개를 더해요. Y도 두 개를 더합니다. 그 다음에 얘를 분자에다가 써주시고, 자, 요렇게 가볼게요.
이 대 삼으로 내분한다 그랬죠? 자, 어떻게 고-, 공식을 외워주냐면 얘네들 대각선끼리 곱해서 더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삼에다가는 A를 곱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B에다가는 이를 곱하시면 됩니다. 이가 앞에 있으니까 B를 이렇게 곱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삼에다 A를 곱하니까 삼에다가 삼을 곱하시면 삼에다가 A 있는 거 곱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얘가 오분의 마이너스 사 플러스 구니까 얘가 오 나오니까 A 일이네요. 쟤는 오분의 마이너스 팔 플러스 삼이니까 마이너스 일이네요. P점은 일, 마이너스 일이다 이렇게 나오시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에이비를 자, 에이비를 이 대 삼으로 외분하는 점은 어, 이에서 삼을 빼주시면 돼요. 자, 어떻게 될 거냐면, 자, 이 대 삼이에요. 그럼 여기가 Q점이 여기 있어야 되고 이 대 삼 이런 형태가 돼야 되겠죠. 만약에 이게 헷갈리면 그림을 그려보시면 됩니다. 어떻게 될 거냐면, 만약에 Q가 이쪽에 있는지 이쪽에 있는지 헷갈리잖아요. 그럼 얘네들 이 대 삼을 한번 해보세요. 이거 이 에이큐가 이고 비큐가 삼인데 요 길이가 더 작을 수가 없잖아요. 비큐가. 그러니까 이 길이는 이 그림은 안 되고 이 그림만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곱하는 건 어떻게 곱한다? 먼 것끼리 곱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하고 B를 곱하고 삼하고 A를 곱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삼 쪽에 A를 곱해주시면 될 것 같고, 어, 이쪽에 B를 곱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분모가 마이너스 일이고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구니까 얘가 십삼이다 이렇게 나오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y좌표는 마이너스 일분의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삼이니까 십일 나오시면 되겠네요. Q점은 십삼, 십일이다 이렇게 나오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자, 선분 피큐의 길이는 루트 어, x좌표끼리 빼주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y좌표끼리 빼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십이의 제곱, 십이의 제곱이네요. 얘는 십이 루트 이다 이렇게 나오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이런 형태로 나와주시면 될 것 같고, 내분점, 외분점 공식을 잘 적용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필수예제 팔 번으로 넘어갈게요. 자, 두 점이 있는데 A, B를 T, T 대 일, 일 마이너스 T로 내분하는 점이 제삼, 사분면 위에 있을 때 T값의 범위를 구하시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자, 해보겠습니다. 자, 그림, 그래프상으로 좀 체크가 안 되더라도, 자, 그래프상, 일단 삼, 사분면 여기죠? 여기 있게 돼야 되는 거예요. 일단 내분하는 점을 표현을 해볼게요. 내분하는 점을 P라고 한번 해보시면, P의 x, y인데, x는, 자, t 대 일 마이너스 t로 내분한다 그랬죠? t의 일 마이너스 t, t의 일 마이너스 t 이렇게 대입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자, 여기서 조그맣게 그려보시면 내분한 점 P가 있어요. t 대 일 마이너스 t니까, 자, 엇갈려서 곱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t에다가 b를 곱해주시면 될 것 같고, t에다가 b를 이렇게 써주시고, 그 다음에 t 마이너스 일에다가 a를 써주시면 돼요. 그럼 얘가 분모는 어차피 일이 될 거고 분자만 계산하시면 되니까 x는 구 티 마이너스 사, y는 마이너스 팔 티 플러스 이다 이렇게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얘네가 삼, 사분면 위에 있다고 했으니까 삼, 사분면에서는 x도 음수, y도 음수다 이렇게 나오시면 될 것 같죠? 그래서 이거 삼, 사분면에 있으려면 x도 음수, y도 음수여야 되고, 따라서 구 티 마이너스 사가 영보다 작으니까 t가 구분의 사보다 작고, 얘가 영보다 작으니까 t가 사분의 일보다 크다 이렇게 나오시면 되겠네요. 그러면 t는 사분의 일보다 크고 구분의 사보다 작다 이렇게 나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필수예제 구 번 해볼게요. 자, 두 점이 있는데 어, 선분 에이비를 k 대 이로 외분하는 점이 어, y equal x 마이너스 육 위에 있을 때 k 값을 구하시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자, 외분하는 점을 요거를 x좌표를 a라고 잡으면 a 마이너스 육이다 이렇게 되면 되겠죠? 그 다음에 요게 k 대 이로 외분하는 점이 된대요. 그러면 얘를 k 대 이로 외분하는 점을 표현을 하고 그게 a, a 마이너스 육이다. 뭐 요걸 이용해 가지고 k 값을 구해 주시면 되겠죠. 식을 한번 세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에이비를 k 대 이로 외분하는 외분점을 구해볼게요. 자, x좌표는 바로 쓰겠습니다. k 마이너스 이, k 마이너스 이, 이제 바로 쓸게요. k 마이너스 이, k 마이너스 이. 자, 생각할 때, 자, 어떻게 될지 모르죠? k가 이보다 클지 작을지 모르잖아요? 그러면 그냥 아무렇게나 잡고 하세요. A, B, 여기 Q, 외분점을 Q라 그러고 K 대 이라고 잡으시면 됩니다. 자, 먼 거 곱하시면 되고 먼 거 곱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아, 잘 안 보이나? K랑 B를 곱하면 되고, 자, A랑 이를 곱하시면 되겠죠? 그럼 이쪽에다가 A를 곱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K 쪽에다가 B를 곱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얘가 케이 마이너스 이분의 마이너스 삼 케이 마이너스 사, 케이 마이너스 이에다가 오 케이 마이너스 육이다 이렇게 나오시면 될 것 같아요. 얘가 직선 y equal x 마이너스 육 위에 있는 점이니까 음, 대입하면 되겠네요. y는 이렇게 되면 될 것 같고, x좌표는 이렇게 되면 될 것 같고, 어, 마이너스 육이다 이렇게 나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분모에 케이 마이너스 이가 있으니까 케이 마이너스 이를 다 곱하면 되겠죠. 자, 이항 해주시면 십팔이니까 이거 십사인가요? 그 다음에 팔이니까 십사 케이, 케이는 일이다 이렇게 나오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자, 필수예제 십 번.
A가 이 콤마 삼이고 B가 마이너스 일 콤마 육을 이은 에이비의 연장선 위에 있는 점 C에 대해서 어, 에이비 대 에이비는 삼 비씨일 때 어, C의 좌표를 구하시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자, 요 표현 잘 봐두세요. 내분점, 외분점에서 요 표현을 잘 봐두시고 요거를 바꿀 수 있으셔야 돼요. 요거를. 자, 어떻게 할 거냐 하면, 자, 에이비 대 비씨는 삼 대 일이다. 이렇게 바꿀 수 있겠죠. 자, 요거 바꿔보시고 일 대 삼 아니면 삼 대 일이에요. 자, 내항의 곱하고 외항의 곱이 같으니까 요거, 요거를 전개해서 요렇게 나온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얘가 연장선 위에 있는 점 C라 그랬죠. 요게 연장선 위에 있는 점이라는 조건이 있어야 요게 답이 하나로 나오고, 그냥 선분 에이비를 요거 에이비는 그 삼 비씨를 만족하도록 하는 점 C의 좌표라고 하면 얘는 답이 두 개 나와야 돼요. 자, 이거 좀 이따가 다시 한번 설명을 할게요. 자, 연장선 위에 있다 그랬으니까 얘는 점 C는 외분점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자, A하고 B가 있으면 에이비 대 비씨가 일이죠. 여기가 삼 대 일이다 이렇게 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죠? 그러면 자, 여기서 에이씨 대 비씨 입장으로 보면 사 대 일이 될 거예요. 얘가 삼 대 일이니까. 그러면 C는 에이비의 선분 에이비의 사 대 일 외분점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 그 선분을 그려보고 이제 문제를 풀어주시는 게 조금 정확해요. 요거 조금 어려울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사 대 일 외분점이니까 C점의 좌표는 자, 사 마이너스 일, 얘가 사 마이너스 일. 자, 그 다음에 사 마이너스 일, 사 마이너스 일. 자, 일에다가는 A를 곱하고 B에다가는 사를 곱해야 되겠죠? 먼 것끼리 곱한다고 얘기했어요. 사에다가 B를 곱하니까 마이너스 일, 육이다. 그 다음에 일에다가는 A를 곱해야 되니까 이, 삼 이렇게 넣으시면 될 것 같아서, 자, 삼분의 마이너스 육, 삼분의 이십일, 마이너스 이, 칠이다 이렇게 넣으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이런 형태로 나와주면 될 것 같아요. 자, 만약에 선분 에이비에 에이비가 있는데, 자, 삼 에이비라고 하잖아요. 그럼 두 가지를 생각해야 돼요. 자, 에이비가, 자, 에이비 대 비씨가 삼 대 일이 나오는 건 똑같아요. 근데 얘가 삼 대 일이 이렇게 될 수가 있고, 얘가 삼 대 일이 이렇게 될 수 있어요. 얘도 삼 대 일이잖아요. 그러면 C는 어떻게 될 거냐면 에이비의 이 대 일 내분점이다. 이렇게 해서 답이 두 개가 나와야 돼요. 이거 주관식일 때 특히 조심하세요. 요 조건이 없어요. 성분 에이비에 대해서 에이비는 삼 비씨를 만족하는 점 C의 좌표를 구하라고 하면 답이 두 개 나오셔야 됩니다. 이거 그 이런 문제 있어요. 그러니까 요거 잘 보셔야 돼요. 그래서 연장선이 있으면 외분점 구하면 되고, 에이비 내부라 그러면 그때 내분점을 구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내분점하고 외분점을 활용해서 문제 풀어주시면 될 것 같고, 요거는 조금 어려운 문제로 들어가고 풀어주시면 어 이제 조금 등급이 좋게 나올 수 있겠죠. 그래서 요거는 잘 나오는 주제고 조금 어려워하니까 어, 잘 복습을 해두시길 바랄게요. 자, 필수예제 십일 번 조금만 더 하시면 됩니다. 자, 평행사변형에서 세 꼭지점이 있을 때 꼭지점 D의 좌표를 구하시오 이렇게 나와 있는데, 얘 같은 경우는 평행사변형의 성질을 활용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평행사변형은 어떤 성질을 가지냐? 대각선이 다른 대각선을 이등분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길이랑 이 길이랑 같고 요 길이랑 이 길이가 똑같습니다. 자, 좌표 정확하게 그림 좋지만 그냥 그릴게요. 영, 육, B가 육, 마이너스 이, C가 칠, 오, D가 A, B라고 하면, 자, 여기서 에이씨의 중점이랑 평행사변형 성질에 의해서 얘가 비디의 중점이랑 같다 이렇게 나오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중점 쓰시면 되겠죠? 영 플러스 칠, 이분의 육 플러스 오, 이분의 육 플러스 A, 이분의 마이너스 일 플러스 B 이렇게 나와서 얘랑 얘랑 같다, 얘랑 얘랑 같다 이렇게 문제 풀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는 계산하시면 되니까 여기는 해보십시오. A가 일이고 B가 얘가 십삼 나오시면 될 것 같아서 얘는 일 십삼이다 이렇게 나오시면 될 것 같아요. 그죠? 자, 바로 넘어갈게요. 자, 필수예제 십이 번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어, 세 점의 좌표가 주어져 있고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각 A의 이등분선이 변 비씨와 만난 점 D라고 했을 때 점 D의 좌표를 구하라 그랬을, 구하라고 했는데 여기는 필요한 정리가 각의 이등분선 정리가 필요해요. 자, 요렇게 삼각형이 있으면 요거를 각의 이등분선이 있잖아요. 자, 여기가 M이고 여기가 N이고 여기가 A 대 B면 각의 이등분선이면 요, 요 선이 각의 이등분선이면 A, M 대 N이랑 A 대 B가 같다는 게 각의 이등분선 정리다. 이렇게 기억을 해두시면 될 것 같고, 얘는 중요한 편이에요. 그래서 얘는 기억을 해두세요. 자, 그러면 여기서 에이비 대 에이비의 길이랑 에이씨의 길이를 구한 다음에 요 길이 요 길이 나올 거고, 에이비 대 에이씨는 비디 대 디씨니까 어, 에이비 대 에이씨의 길이를 구한 다음에 그 길이의 비를 이용해서 D의, D는 비씨의 내분점이니까 어, B를 이용해 가지고 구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그 에이비의 길이를 구해보면 루트 계산해 주시면 얘가 오 제곱 십이 제곱이니까 십삼 나오시면 될 것 같고, 에이씨의 길이는 루트 십육 플러스 구인가요? 얘가 오 이렇게 나오면 되겠네요. 그러면 에이비 대 에이씨가 십삼 대 오니까 얘가 비디 대 씨디도 십삼 대 오다 이렇게 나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점 D는 비씨의 십삼 대 오 내분점 똑같아요. 십삼, 오 써주시고 십삼, 오 써주시고, 자, 십삼에서 먼 게 C니까 십삼 자리에 C를 쓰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오 자리에 B를 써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계산을 해보면 얘는 이분의 오랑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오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파트는 내분점, 외분점 공식 기억하는 게 중요하니까 공식을 기억 잘 해두세요.